교과서에 충실한 교과토의 여디디야의 교충교토 시간입니다. 오늘은 제3과 배경 이야기 서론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연구하겠습니다. 여러분, 교과서와 성경책을 미리 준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연구 범위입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5절, 창세기 1장 1절, 요한복음 1장 9절에서 13절, 3장 16절에서 21절, 9장 35절에서 41절, 마태복음 7장 21절에서 23절, 요한복음 17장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성경 연구 범위를 꼭 펴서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기억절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요한복음 1장 1절입니다. 기억절 노래 들으시고 이어서 말씀 연구를 진행하겠습니다.
4기 3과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요한복음 1장 1절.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요한복음 1장 1절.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요한복음 1장 1절.
10월 13일 일요일입니다. 제목은 태초에 하나님의 말씀. 자, 교과서 질문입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5절을 읽어보라. 이 구절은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무엇을 보여주는가?
자, 여러분 교과서 질문 읽어보시고 답을 적어보세요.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5절은 예수 그리스도, 즉 말씀에 대해 다음과 같은 중요한 진리를 보여주는데요. 이 구절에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아주 귀한 진리를 배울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은 태초부터 존재하신 분이라는 겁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라는 말씀은 예수님이 시간의 시작 전부터 존재하셨음을 의미합니다. 이는 예수님이 창조된 존재가 아닌 영원히 계신 하나님이심을 나타냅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하나님이셨습니다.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라는 이 구절은 예수님이 성부 하나님과 함께 계시면서도 동시에 하나님으로서의 신성을 가지신 분임을 보여줍니다. 이는 예수님이 하나님과 동등하신 존재임을 분명히 하고 있죠. 세 번째는 모든 만물의 창조자이신 예수님입니다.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라는 말씀은 예수님이 모든 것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심을 강조합니다. 모든 피조물이 그분으로 인해 존재하며 그분 없이는 아무것도 존재할 수 없었습니다. 네 번째는 예수님은 생명과 빛의 근원이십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다 라는 이 구절은 예수님이 모든 생명의 근원이시며 영적인 빛을 통해 인간을 깨우치고 인도하시는 분임을 나타냅니다. 예수님은 세상에 빛을 비추어 어두움 속에서 사람들을 구원하시는 분이십니다. 다섯 번째, 빛은 어두움에 승리합니다. 마지막으로 빛이 어두움에 비치되 어두움이 깨닫지 못하더라라는 말씀은 예수님이 어두운 세상 속에서도 영원한 빛으로 존재하시며 어둠이 그 빛을 이길 수 없다는 진리를 보여줍니다. 이러한 구절들은 예수님의 신성과 영원성, 창조주의 역할, 생명과 빛의 근원으로서의 본질을 분명히 드러내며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제시하는 분임을 알게 합니다.
예수님께서 영원히 존재하시며 우리를 창조하신 창조주이시고 우리에게 생명과 빛을 주시는 분임을 깨닫게 될 때 우리는 그분 안에서 참된 생명과 구원의 소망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진리를 마음에 새기고 예수님께서 주시는 빛과 생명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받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분의 빛은 어두움을 물리치고 우리를 참된 길로 이끌어 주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10월 14일 월요일입니다. 제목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자, 교과서 질문해 보시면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3절, 14절을 읽어보라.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하신 어떤 일을 말하고 있는가? 이것이 우리가 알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진리인 이유는 무엇인가? 요한복음 1장 13절과 14절은 1절에서 3절과 14절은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며 그분이 하신 중요한 일과 그 의미에 대해서 가르쳐 줍니다. 이 구절들을 통해 우리는 예수님이 하신 일과 그분의 본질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중요한 사실을 배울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은 창조주이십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라는 표현은 예수님이 시간의 시작 전부터 존재하였음을 나타내고요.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라는 말씀은 예수님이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심을 분명히 합니다. 우주와 그 안의 모든 것은 예수님을 통해 존재하게 되었습니다. 그분은 만물을 존재하게 하는 생명의 근원이시죠. 두 번째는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라는 구절은 예수님의 신성을 명확히 드러냅니다. 예수님은 단지 위대한 스승이나 예언자가 아니라 성부 하나님과 동일한 신성을 지니신 분이십니다. 이는 그분이 구원의 계획을 이행할 수 있는 절대적인 권위를 가지고 계심을 보여줍니다. 또한 14절은 예수님은 인간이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시면서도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왔다라는 것은 놀라운 진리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 친히 우리와 같은 존재가 되신 사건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고통과 기쁨을 경험하셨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의 길을 걸으셨습니다. 네 번째입니다. 예수님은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분입니다.
여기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라는 구절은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의 완전한 사랑과 진리를 나타내시는 분임을 보여줍니다. 그분의 삶과 사역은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내며 우리를 죄에서 해방시키기 위한 구속의 진리를 가르쳐 주십니다. 이 진리가 가장 중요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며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진리는 우리의 신앙의 핵심인데요. 이 성육신의 진리가 중요한 이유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구원의 가능성입니다. 즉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의 희생은 무한한 가치를 지니며 온 인류의 죄를 대속할 수 있습니다. 인간의 죄를 구원하기 위해서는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희생이 필요했고요. 예수님은 그 일을 이루신 거죠. 두 번째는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직접 인간이 되셨다라는 것은 그분의 사랑의 깊이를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같은 인간의 삶을 경험하셨고 우리의 아픔과 연약함을 이해하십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세 번째는 믿음의 확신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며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다라는 사실은 우리의 믿음의 확신을 줍니다. 그분의 신성은 그분의 가르침과 약속이 진실하다는 보증이며 우리는 그분을 믿고 따를 수 있습니다. 이 진리를 마음에 새기고 예수님을 우리의 구주로 받아들일 때 우리는 진정한 생명과 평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하셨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그분의 은혜와 사랑을 마음에 깊이 새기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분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과 영원한 관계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10월 15일 화요일입니다. 말씀을 듣는 자와 듣지 않는 자. 요한복음 1장 9절에서 13절을 읽어보라. 요한은 말씀이신 예수님에 대해 반응하는 사람들의 실태를 어떻게 묘사하고 있는가? 오늘 본문 말씀 요한복음 1장 9절에서 13절은 사람들이 예수님, 즉 말씀이신 그분에게 어떻게 반응했는지를 설명합니다. 이 구절을 통해 요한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반응한 두 가지의 주요한 현실을 묘사하고 있는데요. 바로 세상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요한은 예수님을 참빛, 즉 참된 빛이라고 부르며 이 빛이 세상에 와서 모든 사람에게 비추었다고 설명합니다. 그러나 슬프게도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다고 기록되어 있죠. 이는 창조주이시고 빛이신 예수님이 세상에 오셨지만 사람들은 그분을 인식하지 못하고 심지어 그분을 거부한 현실을 나타냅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구주로 받아들이기를 거부했고 이는 그들이 하나님을 알고자 했던 방식이 예수님의 모습과 달랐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반면에 요한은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 즉 그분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말합니다. 이는 예수님을 믿고 받아들이는 모든 사람에게 주어지는 놀라운 특권을 의미합니다. 이 특권은 혈통이나 인간의 의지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나는 것이죠. 다시 말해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는 새로운 정체성을 갖게 되고 하나님의 가족으로 받아들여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사람들이 예수님께 반응하는 현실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요한복음 1장 9절에서 13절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보인 반응의 두 가지의 극명한 현실을 드러냅니다. 세상은 예수님을 거부하고 받아들이지 않았지만 예수님을 영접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새로운 삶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 구절은 우리에게 중요한 선택의 문제를 제시합니다. 예수님은 모든 사람에게 구원의 빛을 비추고 계시며 그분을 받아들이는 사람에게 새로운 삶과 소망을 약속하십니다. 그러나 그 빛을 거부하는 사람은 여전히 어둠 속에 머물게 됩니다. 이 진리를 통해 우리는 예수님을 진심으로 영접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고 그분의 이름을 받아들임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영광스러운 특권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는 결단을 통해 우리는 어두운 세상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빛과 사랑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분께서 주시는 생명과 빛을 받아들일 때 우리의 삶은 영원한 소망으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우리들도 그 빛을 마음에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시작하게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10월 16일 수요일입니다. 제목은 계속 나타나는 주제, 신뢰, 불신입니다. 교과서 질문해 보시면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21절, 9장 35절에서 41절, 12장 36절에서 46절을 읽어보라. 이 본문은 서두에서 나타난 신뢰, 불신의 주제를 어떻게 반복하고 있는가? 그럼 이 부분은요, 요한복음의 초기 부분에서 나타난 믿음과 불신의 주제를 반복하면서 더 깊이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먼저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21절에 보면 이 구절에서 예수님은 믿음과 불신의 주제를 명확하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사랑하셔서 구원을 주시기 위해 독생자를 보내셨지만 사람들은 그 빛을, 즉 예수님을 선택할 수도 있고 거부할 수도 있습니다. 믿는 자는 구원을 얻고 심판을 받지 않지만 믿지 않는 자는 이미 심판을 받은 것이죠. 이는 요한복음 1장 9절에서 13절에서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과 비슷하게 구원의 문제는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믿음에 달려있음을 강조합니다. 요한복음 9장 35절에서 41절은 예수님이 맹인이었던 사람이 치유를 받고 예수님을 믿게 되는 장면이 나오죠. 예수님은 그가 인자를 믿느냐라고 물으셨고 치유받은 사람은 예수님을 믿고 그 앞에 경배했습니다. 반면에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이 본다라고 주장했지만 실제로는 영적인 맹인 상태였습니다. 이 이야기는 빛, 예수님을 받아들인 자와 그 빛을 거부한 자 사이의 차이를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이는 요한복음 1장과 3장에서 나타난 주제와 일치하죠. 즉 빛을 받아들이면 영적인 눈이 뜨이고 거부하면 여전히 어두움에 남아있게 되는 것이죠. 요한복음 12장 36절에서 46절은 예수님께서 스스로 빛으로 세상에 왔다라고 선언하셨고 그 빛을 믿는 자들은 어두움에 거하지 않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여전히 그분을 믿지 않았고요. 이사야의 예언처럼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게 되어 눈이 멀게 되었습니다.
바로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빛을 받아들이는 자들이지만 그분을 거부하는 자들은 어둠 속에 머무르게 됩니다. 즉 요한복음의 믿음과 불신에 반복되는 주제는 무엇이죠? 이 세 구절은 요한복음 전체에서 반복되는 믿음과 불신의 주제를 강화합니다. 요한복음 1장 9절에서 13절에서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는 사람들, 그러나 그분을 믿는 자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는다라는 주제가 요한복음 전체에서 반복되며 구체화됩니다. 예수님은 빛으로 이 세상에 오셨고 그분을 믿는 자들은 어두움에서 빛으로 옮겨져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새로운 삶을 얻습니다. 그러나 그 빛을 거부하는 자들은 여전히 영적 어둠 속에서 심판을 받게 됩니다. 이 주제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중요한 결단의 문제를 제시합니다. 바로 예수님을 믿고 그분을 받아들이는 것이 영생과 영적인 자유를 의미하며 그분의 빛을 거부하는 것은 영원한 어둠과 심판으로 이어진다는 것이죠. 그분의 빛을 받아들임으로 우리의 삶이 변화되고 참된 자유와 평안을 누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빛이 되시고 그분 안에 거할 때 우리는 영원히 어두움에서 벗어날 수 있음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10월 17일 목요일입니다. 제목은 계속 나타나는 주제 영광인데요. 자, 요한복음 17장 1절에서 5절을 읽어보라. 예수께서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라고 말씀하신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요한복음 1장 17장 1절에서 5절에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셨죠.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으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구절은 예수님의 사역의 마지막 순간에 대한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때가 이르렀으니 라는 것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때가 이르렀다라고 하신 것은 그분의 지상 사역의 절정이자 구속의 계획을 완성할 순간이 도래했음을 의미합니다.
이 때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그분의 생명을 바칠 시점을 가리킵니다. 이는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정해진 결정적인 순간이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이루는 시간이죠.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라는 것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영화롭게 됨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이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라고 말씀하신 것은요, 십자가를 통해 그분의 영광이 나타날 것을 의미합니다. 즉 겉으로 보면 십자가는 치욕과 수치의 상징일 수 있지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구속 계획이 이루어지는 구원의 도구라고 말씀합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말씀이시죠. 예수님의 순종과 희생은 하나님의 사랑과 의를 완전히 드러내는 순간이며 그분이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 자신을 낮추셨기에 영화롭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한다는 것은 그분의 삶과 사역을 통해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구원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완성되었고 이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온전히 드러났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삶과 희생을 통해 아버지의 성품과 영광을 세상에 나타내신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창세전에 가졌던 영광입니다. 예수님 기도 가운데 창세전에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광을 다시 회복하게 해달라고 요청하십니다. 이는 예수님이 하나님과 동등한 신성을 가지고 계셨으며 이 땅에 오심으로써 그 영광을 잠시 내려놓으셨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예수님은 그분의 영광스러운 본래의 자리로 돌아가실 겁니다. 그리고 그 영광은 이제 하나님의 구속 계획을 완성한 구주로서 더욱 찬란히 빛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 기도의 중요한 의미는 무엇일까요? 예수님의 기도는 하나님의 계획을 온전히 신뢰하며 그 뜻을 이루기 위해 자신을 내어드리는 깊은 헌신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 모든 고난과 희생을 기꺼이 감당하셨으며 그분의 영광은 바로 그 희생을 통해 나타났습니다. 이는 우리에게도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예수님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과 의가 어떻게 완전하게 조화를 이루는지 보게 되며 그분의 희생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증거합니다. 이 기도를 통해 예수님은 자신의 영광 구하지 않고 오히려 아버지를 높이셨죠. 우리가 예수님의 삶과 죽음을 묵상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희생의 깊이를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자신의 생명을 기꺼이 내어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그분의 사랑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그분을 따라 살아가는 결단을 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그 사랑 속에서 새로운 생명과 희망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저는 제3과 배경 이야기 서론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교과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여러분, 교과서 연구 범위를 꼭 펴서 읽어주시고 기억절도 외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다음 주에는요, 제4과 예수가 메시아이심을 말하는 증인들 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겠습니다. 다음 주까지 건강하시고요. 우리 기도하고 오늘 교과 토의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천지를 창조하신 말씀이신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고 창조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태초가 무엇인지 다 알지 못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인간의 지혜로 이해할 수는 없는 유한한 존재이지만 우리에게 하나님을 알려주시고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 되지 못하는 세상과 하나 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앞에 겸손히 경배드립니다. 비록 제 마음과 처소가 주님을 모시기에 부족하지만 임재하여 주시고 세상 끝날까지 동행하셔서 영원한 행복으로 이끌어 주옵소서. 세상을 새롭게 볼 수 있는 안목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게 있는 나쁜 생각과 부정적인 견해들을 이겨내고 주님께서 주시는 빛 가운데 세상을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시고 새롭게 만들어 주옵소서. 믿음에 대해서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믿음을 실천하면서 살고 싶지만 여러 가지 상황으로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에게 지혜를 주셔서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떻게 믿음을 실천할지 알려주시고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십자가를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영광 앞에 겸손히 무릎 꿇습니다. 주님, 저는 어떤 영광을 바라며 꿈꾸며 매일 살고 있을까요? 저를 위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의 고귀한 영광 앞에서 부족한 종에게 은혜를 부어주시고 변화시켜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